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이고요. 어, 여기 바닷가에 바로 붙어있는 바다를 또 영구 조망하는 멋진 카페 매물 하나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카페입니다. 그리고 요 앞으로 바로 보면은 여기 어, 동해바다 용화해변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어, 여기 소나무 해송림이 이렇게 자리하고요. 그 밑에는 레일바이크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쪽에서는 단을 이렇게 높여서 어, 바로 일 층에서 어, 시야가 방해받지 않고 바다가 조망이 되는 이런 자리이고요. 어, 요 매물 잠깐 소개, 소개하기 전에 요쪽에 여기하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여기 토지도 어, 제가 어, 몇 해 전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요런 매물 어, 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이제 여기 어, 카페로 어, 들어왔습니다. 여기 뒤쪽에는 주차 공간 아주 넉넉하게 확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요 도로, 여기 도로는 요쪽, 그 다음에 요쪽, 또 여기 펜션, 그 다음에 또 여기 카페, 요렇게 각기 지분을 어, 나눠 가지고 요 도로를 사용하고 있어서 도로 문제 전혀 어, 걱정할 건 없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조금 있다가 뒤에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만 여기 밖의 모습 먼저 이렇게 쭉 한번 보고요. 이쪽으로 와서 그 내부에도 뭐 그 손님들이 많이 앉지만 이제 날이 풀리고 따뜻해지고 하면은 바깥에도 이렇게 테이블을 많이 꾸며서 어 뭐 요런 뭐 포토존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어 용화해변, 저쪽이 이제 용화항, 또 조금 넘어가면은 장호항 이렇게 됩니다. 어 이렇게 그 잔디마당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여기 도로 지분 다 포함해 가지고 어 약 어 오백팔 평 정도 되는 대지에 어 이렇게 그 이 층 건물로 앉아 있고요. 여기서 어 저 바깥으로 바다 쪽으로 나가려면 이쪽으로 오든지 아니면은 저 뒤쪽으로 이렇게 오든지 해서 보면은 바다로 가는 길 해가지고 어 이렇게 표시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요 길로 내려가면은 여기 레일바이크 밑으로 해서 그 굴다리를 통해서 바다 쪽으로 나가면은 또 시원한 바다 모습을 또 가까이서 살펴볼 수 있는, 그리고 뭐 여름에는 그 해수욕장에 발을 담글 수도 있는 요런 곳, 어, 저 앞에가 바로 어, 바다 이렇게 쭉 펼쳐집니다. 저 위에 어, 멋진 여기 또 그 해송림 숲에서 뭐 카페에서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또 바다를 조망하면서 마실 수도 있는 이런 곳에 위치해 있는 아, 카페 매물 소개, 어, 외부 소개는 이렇게 마치기로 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카페 조자리입니다. 그리고 어, 내부 한번 살펴보고 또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 어, 마무리를 짓고요. 바로 이어서 매물 정보 시간에 어, 금액이라든가 또 상세 스펙 전해드리는 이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걸어가면서 살펴드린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 용화해변을 영구조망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카페 매물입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경계가 우선 하나로 표시를 해드리는데요. 뒤에 또 지적사항 보면서 그 도로 지분이나 이런 거 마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주변부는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용화해변, 용화리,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칠 번 국도가 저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방향이 삼척 방향이 되고요. 다시 이제 한 바퀴 돌아서 본 물건지로 왔는데요. 본 물건지를 조금 이제 멀찍이서 넓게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어, 바깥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 하얀 파도가 일렁이는 동해바다 모습, 시원하게 펼쳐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요 아래 보이는 도로는 옛날 구도로입니다.
요렇게 반대쪽으로 와서 요 해송림 뒤쪽에 앉아 있는 지금 빨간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자리를 예, 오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면은 바로 앞서 그 레일바이크 그 나 있는 그 철도길 바로 밑으로 해가지고 나가면은 저 바닥까지 나가서 그 백사장에 모래를 밟을 수가 있고요. 그 해송림 뒤로 해서 이렇게 그 일렬에 앉아 있는 매물입니다. 이 층 건물이고요. 자세한 건평이나 이런 거는 바로 이어지는 매물 정보 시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매물 정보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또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용화해변 영구 조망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카페 매물, 여기 용화항은 장호항하고 이렇게 바로 연접해 있는데요. 여기는 삼척 시내에서 어, 칠 번 도로를 따라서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내려가면은 만날 수 있는 곳이고요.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나 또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시다가 동해고속도로로 환승을 해서 여기 근덕 아이씨에서 어, 칠 번 도로로 이제 그 올라타시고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 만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 본 매물입니다. 우선 토지의 모양은 약간 마름모꼴처럼 이렇게 이쪽이 조금 넓고요, 위쪽이 조금 좁은데요. 어, 제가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요 뒤에 나 있는 요 도로, 어, 도로 지분을 약 오십오 평 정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전이 조그마한 게 하나 붙어 있는데요. 여기 한 열 평 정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이쪽 레일바이크 밑에, 어, 그 밑에 굴다리 터널로 해가지고 요 바다 쪽으로 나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 약 한 열 평 정도 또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 면적, 어, 오백팔 점 사 평 정도, 어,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계획관리 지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위에서 보는 모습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여기 뒤에 여기 도로 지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잠깐 언급해 드렸습니다만 여기 토지하고, 어, 요 뒤에 토지 같은 분인데, 어, 요 매물도 나와 있다고 제가 잠깐 언급을 해드렸고요. 다시 이제 본물건 들어와서 여기가 약 사백사십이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길로 가기 위해서 여기 전 약 한 열 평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요 앞에 레일바이크가 지나가는 해송림이 자리하고 요 터널로 해가지고 나가면은 바로 용화해변이 됩니다. 요 자리에 앉아있는 이 층 카페, 어, 건축물 대장을 열어보면은요, 일종 근생시설로 돼 있고요. 일 층은 약 육십삼 점 사팔 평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층은, 어, 이 이제 조망대 같은 거 이렇게 옥상을 활용한, 어, 데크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요. 면적은 오십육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건폐율과 용종을 요렇게 차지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소유권 보존이 난, 어, 요런 그 건물입니다. 이제 매물 정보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라는 곳에 세 필지 전체 면적은 오백팔 점 사 평 정도 되고요. 건평 금방 살펴보신 대로 육십삼 점 사팔 평, 대 한 필지, 또 전 한 필지, 도로, 지분 한 필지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건폐율과 용적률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능한데 여기는 앞서 건축물 대장 보신 대로 건폐율 십사 점 칠이 퍼센트, 용적률 십팔 점 일칠 퍼센트로 해가지고 요 이 층 건물을 지었습니다. 당연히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가 들어오고요. 철근 콘크리트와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졌다. 이 층 구조이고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났다. 용화해변을 영구 조망하는 자리, 삼척 시내까지는 한 십오 분 내외, 또 근덕 아이씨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여기 용화해변 장황, 어, 여름에 뭐 또 여름뿐만이 아니고 봄, 가을에도 손님들이 많이 오는 요런 그 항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매매가는 이십삼억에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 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